저는 이번에 앨범 작업하면서 좀 많이 성숙해졌어요. <clears throat> 내려놓는 법을 좀 배웠어요. 작은 것에 너무 연연하고 집착하는 그런 것을 내려놓는 그런 성숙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윤민이가 집착이 심해요.
<laughs> 맞아요.
윤민이가 연애할 때도 집착이 좀 심한 타입이라서 여러 눌렸어요.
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몰라? 아니야? 아님 말고.
아니 말고. 아, 다들 집착해달라고 하시는데 저 집착 안 해요. <laughs>
이제 내려놔서 윤민이 안 한대요.
아, 무슨.
내려놔가지고.
아, 저 팬한테 집착하면 어떡해요? 어떻게 돼야 돼요, 그러면?
팬한테 집착하면 뭐야? 나 좀 보러 와줘 약간 이런 거야?
팬한테요? 네, 아니요. 오늘 왜 안 오셨어요? 어제 왜 안 오셨어요? <laughs> 이러면서 막 스토리 막 다, 막 팬들 스토리 막 다 보고 막.
너 그거 하잖아. <laughs> 너 그거 실제로 하잖아. 오늘 왜 안 오셨? 어제 저번에 왜 안 오셨어요? 그거 하잖아.
진짜요?
했잖아 옛날에.
죄송합니다. 집착해서 안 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집착해도 되나요? 한번 그래볼까요? 오히려 좋아. 해줘요, 집착. 좋아요. 아, 다들 집착 좋아하시나봐요. 집착하면 약간 좀, 사람 좀 힘들어지지 않나요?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. 저 집착 한번, 집착 당해봤을 때의 그 느낌 생각해보면은 약간 좀 힘들던데요. 그 또 누구냐에 따라서 다른가? 다른가요?
그럼 좋아하는 사람이 해주면 좋지.
<clears throat> 어디 가세요? 누구 공연 가요? 딴 밴드 노래 듣지 마세요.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.
<laughs> 하잖아 실제로.
저 이제 안 해요, 그거.
<laughs> 실제로 하잖아.
그거 하는 거 안 해요, 이제. 저 예전에 어떤 공연 9회였는데 하루만 안 갔다가 너 안 왔더라 소리 듣고 소름 돋았어요.
<laughs> 와 대박이다.
안 할게요, 이제.
와 대박이다. 그걸 어떻게 기억하시지? 섬세하시네 되게.